안녕하세요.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 엘지전자 종목 분석에 이어서 오늘은 다른 종목을 분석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바로 한국유니온제약입니다. 어, 먼저 기업 개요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시면 한국유니온제약은 전문 의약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전문 의약품 업체로 완제의약품의 국-, 국내 판매, 타 제약회사에 대한 씨엠오, 완제의약품 해외 수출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어, 항생제, 순환기계, 근골격계, 어, 소화기계 제품을 사 대 주력 제품군으로 하고 있으나 호흡기계 및 비뇨기계 제품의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는 바 시장 내 점유율은 향-, 향상되고 있습니다. 어, 한국유니온 생명과학을 생-, 계열 회사로 보유하고 있고, 어, 공동 연구개발 목적으로 타법인 인터올리고에 출자한 이력이 있습니다. 어, 현재 고형제, 즉 정제나 캡슐제와 액상주사제, 세파 분말 주사제, 지엠피 제형을 갖추고 있으며 상기 제, 세 가지 제형을 통하여 처방약 위주의 전문 의약품을 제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차트와 함께 기업, 어, 최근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어, 당사는 십팔 년도 칠월 처음에 코스닥을 입성을 해서, 어, 십구 년도 일월에 유방암 표적 조영제 임상 소식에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이력이 있습니다. 어, 십구 년도 팔월에는 오십오억 원, 어, 자본 대비 약 구 점 오 퍼센트의 단기 차입금이 증가하였는데요. 차입 목적은 신공장 관련 주사제 시설과 관련 리모델링 공사 비용 등으로 산업 운영자금 대출이었습니다. 어, 십구 년 구월부터 신공장 준공 소식과, 어, 신제품 발매 소식, 신공장 생산품 수출 등을 위해 우즈베키스탄 정부와 수출 업무 협약을 체결해 현재 제약사와 합작 법인을 설립했다는 소식으로, 어, 십일월 어, 유방암 진단용 표적 조영제 독성 실험 결과 발표에, 어, 당일에는 이십오 퍼센트 상승, 기간 동안 약 육십 퍼센트 상승한 이력이 있습니다. 어, 한국유니온제약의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어, 이천십이 년 시행된 약사법에 의해서 세팔로스포린계, 어, 분말 주사제 항생제 전용 지엠피 시설을 갖춘 회사임을, 어, 규제 당국으로부터 인정받았습니다. 어, 이는 세팔로스포린계 항생제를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최고 수준의 항생제 전문 제조시설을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국내 약 사백여 개의 의약품 제조시설을 갖춘 회사 중에서 세팔로스포린계 항생제 전용 시설을 통해서 항생제 제조가 가능한 회사는 약 오 퍼센트 미만으로, 어, 희소성 가치가 있는 항생제 전문 제조시설입니다. 어, 향후 제품화 예정인 엠알아이 조영제 주사제는 기술적인 진입장벽이 높아서 중소제약사들은 사, 사업 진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 어, 당사는 엠알아이 조영제 개발을 통해서 조영제 시장에서 막강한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여기서 조영제는 어, 방사선 검사 시에 조직, 혈관 등을 잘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약품으로 현재 국내 조영제 시장 규모는 씨티 조영제가 약 이천오백억 원, 엠알아이 조영제가 약 오백억 원으로 총 삼천억 원 규모에 다다르면서 매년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인구 고령화에 따른 건강에 대한 관심과 유병률 증가와 병의원의 씨티 및 엠알아이 장비 보유량 증가로 어, 조영제 시장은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되는, 전망이 되는데, 어, 특히나 유방암의 경우 다른 부위로 전이 시에 생존율이 급격히 하락하며 전이 부위를 판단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 따라서 압타머를 이용한 당사의 양성 유방암 표적 조영제의 시장은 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사의 압타머를 이용한 표적 항암제는 췌장 조직으로 약물이 잘 투여되지 않는 기존 항암제의 단, 단점을 개선하고 압타머의 약물을 결합한 결합체의 약물 방출 기간을 일 개월 이상 지속되도록 하는 신개념 표적 약물로서 표적 항암제가 제품화될 경우 고부가 가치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유니온제약의 재무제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년 십일월 분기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유니온제약의 유동자산은 오백십이억 원, 어, 유동부채는 이백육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어, 매출액을 살펴보시면 백삼십일억 원과 매출 총이익 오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한 모습입니다. 어, 판관비는 오십삼억 원으로 소폭 감소하였지만 매출 원가 칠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여 영업이익은 오억 원으로 전년 동기 삼십사억 원에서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어, 판매 거점 축소로 제품 공급의 일시 중단에도 불구하고 제품 및 기타 매출 증가에 따라 전년 동기 대비 외형이 신장하였고요. 어, 제약부문 매출 회복과 양성 유방암 표적 조영제 삼 분기 전 임상 완료 예정 및 주사제 라인 완공, 고형제 라인 연내 완공 예정으로 성장 동력 확보, 이에 따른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개발된 저희 더블유에이치 투자연구소의 씨피알 프로그램으로 한국유니온제약의 목표가와 손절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메모에 옮겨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유니온제약 일 차 목표가는 만 삼천팔백 원, 이 차 목표가는 만 오천이백 원, 일 차 손절가는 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씨피엘 프로그램을 이용한 목표가와 손절가를 차트에 표시해뒀는데요. 가격을 잘 숙지하신 후에 해당 가격에 도달할 시 분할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씨피엘 프로그램의 목표가와 손절가는 실시간 주가에 대응하여 변경됩니다. 어, 저희 더블유에이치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회원 가입만 하시면 칠 일간 무료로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어, 지금까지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